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이어지는 무서운 이야기. 고고고! 이번 이야기는 아온입니다. 어떻게 일본 귀신이 한국에 왔을까요? 라는 미스터리가 되겠네요. 저는, 저는 일본 귀신을 본 사람입니다. 한국에서. 리얼이니 잘 봐주세요. 이번 이야기는 삼 년 전입니다. 이번 이야기는 삼 년 전. 그럼 고고싱! 저는 친구들이랑 같이 있었거든요. 친구들. 이렇게. 이 중에서 이게 저예요. 친구 입이 없구만. 일단은 이 성 선생님이 있었거든요. 일단 저희가 체육 시간이라서 여기가 체육, 체육실 여기가 문이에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인가?
네.
어쩌다!
그런데 갑자기 저는 그냥 선생님이 말하는 걸 집중했거든요.
가지고요. 그때 무섭게 어쨌든 선생님이 촬영했어요.
체육 규칙인가요? 그래서 저는 선생님 말을 들으면서 체육실 문을 계속 집중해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놀라고 말았어요.
전 아니었어요. 그러면 제가 제, 제 집 아파트거든요. 아파트, 아파트에 있어요.
왜냐면요, 이 문 유리에 이렇게 손을 딱 대면서 아오니의 얼굴을 한
일 층인가 일 층. 저 오른쪽 집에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방이 있거든요.
어떤 푸른 생물체가 저를 노려보는 거예요.
제 방. 티비가
사람이라 하기에는 너무 아온, 사람이라 하기에는 너무 일, 이빨이 뽀족하고 몸이 파란색이다가 그 다음에 피부도 파란색이다가 그래서 전 놀라고 말았어요.
이쪽에 있거든요. 제가 혼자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일 층 거기에 있었어요. 거기서 거기서 놀러 자고 있었거든요. 거기서
그래서 제가 놀라가가지고
아무튼 그때
옆 친구한테 말했는데 옆 친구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.
쾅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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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.
그래서 전 다시 그 문 쪽을 봤는데 띠로리리리리리리 없었던 거예요.
그래서 무서웠어요. 그렇지만 그때는 다른 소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
그래서 좀 이따가 선생님 이야기가 끝나고 체육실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답니다.
엄마가 한 일 년 동안 엄마가 말했거든요. 저를 그래서 제가 오늘은
과연 그때 저를 노려, 노려보던 그 아오니는 누구였을까요?
무서운 이야기 해볼게요. 저는 일 층 무서운 무서웠어요. 슬렌더맨. 슬렌더맨 알죠?
이건 삼 년 전에 있던 리얼 이야기입니다.
와, 팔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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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그런 팔도.
과연 그 아이언맨의 정체는? 아이언맨이란다.
이렇게 있는 슬렌더맨.
일단 전 아오니를 본 사람입니다.
누구 알고 있죠?